많은 또 전도의 열매들을 우리에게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제 만났던 우리 그 성도님은 우리 교회가 찬양 부르는 그 찬양 소리를 지나다니면서 듣기를 원한다고 그러고 자주 듣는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어제도 찬양을 듣기 위해서 나오셨다고 개 두 마리 데리고 나오는데, 그래서 교회로 오시죠. 네, 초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름도 알게 됐는데 어쨌든 또 이렇게 만나게 돼서 감사하고, 또 복지타운에 우리 장로님 사시는 그 동네에 81세 된 우리 남자분, 근데 그분은 뭐 40대부터 일할 때까지 계속 교회를 다녔다고 그래요. 근데 지금은 무슨 이유인지 모르지만 교회를 좀 안 나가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여기 있으니까 한번 오시라고 차라도 한잔 하시자고 한번 생각해 보겠다고. 우리 장로님 사는 그 동네 근처에 사신 것 같더라고. 그래서 오늘 또 81세 되는 그 복지타운에, 그래서 이름이라도 좀 알려달라, 이름은 좀 안 알리고 성씨를 <laughs> 알려달라 했더니 성씨를 좀 안 알려주려고 하는데 부인이 알려줬어. 박씨라고.
네.
<laughs> 박씨. 그래서 박씨요, 박씨.
네.
그래서 어쨌든 오늘 그렇게 만날 수 있어서 감사하고요. 또 이제 그분들을 이제 만나고 그분을 만나고 쭉 올라가는데, 아까 이제 그 제가 두 남자분 만났는데 이분들은 그젠가 어젠가도 만났어요. 두 분 친구분이에요. 81세. 한 분은 여기 교회, 다른 교회 집사님이에요. 집사님인데 인생이 힘들어서 술을 한 잔씩 하시는 거. 그래서 어제도 술을 드셨더니 오늘도 또 술을 드셔서 또 화단에서 나오는 거 있죠. 나와서 이제 이야기했더니 이제 뭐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나갔더라고요. 그래서 뭐 40년도 넘어 그 교회를 나간 지가. 그런데 이제 인생이 많이 힘들대요. 그래서 술도 드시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가 옆에 있는 친구가 있어요. 친구가 그분은 자기는 불교라서 좀 자기는 관심이 없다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런데 내가 이제 이 두 분을 여기 옆에 이제 그 앉았어요. 벤치에 앉고 이 교회 다닌 분에게 술 먹어도 되는데 어떻게 되느냐, 술 뭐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내가 복음을 그분에게 전했어요. 복음을 전하려고 했더니 이분은 뭐 잘 알아듣지도 못해. 그러더니 옆에 있는 불교 다닌다는 친구가 아유 다 알아듣는 거예요. 아니 불교 다닌다는 분이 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은 뭐 헛것이야 헛것. 어? 뭐 아무것도 몰라. 그래가지고는 술도 좀 드시고, 근데 옆에 있는 친구분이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다 불교로 말하면 업보를 예수님 죽으시면서 다 이거를 없애줬다. 이해를 다 이해하고, 아니 우리 어르신은 그걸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그랬더니 85세 되는 자기 누님이, 또 누님 얘기를 쫙 한 거야. 누님이 아주 열심히 교회를 다니는데 서울 흑석동에서 지금도. 그래서 이 동생한테 다 이야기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뭐 죄가 없어지고 마음도 평안해지고 이런 얘기를 다 해서 이분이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데 자기는 구남매 중에 장남이고 뭐 묘 관리도 해야 되고 그래서 자기를 아니 어르신 묘 관리 다 하세요. 어? 할 거 다 하세요. <laughs> 그리고 우리 교회 한 번씩 오세요. 그러고 이야기를 이제 하고 이제 서둘러서 자전거를 끌고 이제 친구들은 저쪽 근방에서 두 사람이나 기다리고 있으니까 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런 오늘 저희는 만남이 있었고요. 또 우리 재영이 중학교 2학년 또 이렇게 우리 전사님이 이제 100m 정도를 따라가면서 계속 복음 이야기하고 복음까지 전하고 있는데 또 우리 채아하고 규나하고 채린이 신채아 세 명 우리 교회는 안 나오지만 잘 교제하고 있는 북중 2학년 여학생들이 같은 반 친구들. 그래서 또 이야기 같이 돼가지고 오늘 영접 기도도 하고 또 제가 축복 기도도 하고 우리 재영이 중학교 2학년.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주셨고 또 그 개 두 마리 가지고 가면서 찬양, 일부러 찬양 듣기 위해서 이 교회 앞에서 한참 지나고 기다렸다는 그분 이름까지 오늘 내가 알았잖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이름 아는 데까지. 그랬더니 좋다. 예? 이제 다음에는 이제 만나면 이제 전화번호 받는 거예요. 다 순서가 있는 거지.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 도시에 복음을 전하는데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양옥화 우리 성도님 전도인으로 오늘 오셔서 함께 우리가 한 사람이면 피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가 있고 삼겹줄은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성도님 오심으로. <laughs> 할렐루야. 세 사람. 아멘.
세 겹이잖아요. 세 겹. 하나, 둘, 셋. 그래 쉽게 끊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이 연합의 원리입니다. 혼자 하려면 힘들어요. 복음 전하는 게 힘들어. 둘이 하면 그래도 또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세 명 하면 더 힘이 나는 거예요. 이게 성경에 나오잖아요. 원리예요, 원리. 내가 뭐 와서 뭐 전도를 잘하고 못하고 그게 아니에요.
함께 전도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전도 받는 사람도 마음이 열리도록. 왜냐하면 전도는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 우리의 말로 한 게 아닙니다. 성령의 역사가 임해야 돼요. 하나님의 영이 전도하는 사람에게도 임해야 되고 그 전도를 받는 사람에게도 임해서 마음이 열려져야지. 그래야 받아들이지. 예수를 믿을 거 아닙니까? 그 일을 성령이 하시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전도를 위해서 그냥 나간 게 아니에요. 하루 내 성경을 보고 또 다른 일을 하면서도 이 전도를 위해서 계속 안테나를 세우고 있는 거예요. 하루 내 기도하고 오는 거예요. 사실은 그렇게 되면. 아멘?
아멘.
성령의 역사를 사모하고 오늘 저녁에 6시에 나가서 복음 전할 텐데 성령이여 오늘도 만날 예비될 영혼을 만나게 해주십시오. 그런 마음으로 계속 속으로 기도하면서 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오늘 복음 전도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만나고 또 연결되는 것들을 볼 때 성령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보는 거예요. 아멘? 오늘 유튜브를 통해서 이 이야기를 들으신 분들도 이걸 보면서 성령의 역사가 전도 현장 가운데 일어나고 있구나.
아멘.
이거를 여러분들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그러면 우리는 감사할 뿐이요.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또 그들을 위해서 또 기도하고 오늘 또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 만났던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